점심 메뉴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얘기해보세요. 솔라 뭐 먹을 거야?
네, 아까 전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도로를 고속도로 가다가
너 돈까스 먹을 거야? 다나는?
왜 안 나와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서 보여.
아빠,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해진 게 아니고 지금 비 맞아서 그래, 밖에. 이거 다 그렇잖아.
아, 아 그러네.
비 맞아서 그런 건데 여기서
와, 새 걸로 샀나? 이건 뭔데?
응. 응. 천천히 천천히. 이거 치킨 줄라 했지, 아기들. 응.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 기러기.
할 일이 있다.
뭔데?
이 테이블과 이 테이블을
물 먹고 싶어.
우와, 너무 맛있지? 메론킥도 먹고. 과자 파티네, 과자 파티야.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하다니 정말 바보 같았어. 불쌍한 배짱이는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지만.
다나씨, 너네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음,
너네 지금 배가 엄청 볼록해요. 둘 다.
아니.
와, 진짜 다.
음.
아, 저거?
자, 라이모.
어.
우리가 만들어하고 깔끔한 셔츠 두 벌을 만들었죠.
맛있어? 맛있어? 아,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응. 이전에!
더 크게.
이전에!
더 크게 불러야 된다니까? 솔라도.
이전에!
같이 하나, 둘, 셋.
이전에! 이전에!
방망, 방망 타러 갈래요.
방방 타러 갑시다. 아침부터 어 저기 삼촌은 자고 엄마 자고 아빠 혼자 여자 셋이 됐고 방방 타러 갑시다. 다나야, 다나 꼬꼬 불러줘.
이,
꼬꼬.
꼬, 꼬꼬 아가씨. 어,
어, 저기도 있다. 우와 우와 우와. 꼬꼬야 불러봐.
꼬꼬야! 무서워.
응? 뭐가 무서워?
꼬꼬다, 무서워.
꼬꼬야 안녕해줘.
꼬꼬야, 안녕.
다나야 꼬꼬야 안녕해줘.
꼬꼬야, 안녕. 따라와.
어.
따라와, 따라와. 올라가, 딸랑, 올라가, 딸랑.
그거 솔라 밥 맞아. 어, 솔라 거야.
맞아?
어, 그거 다나 거. 가자. 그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야 돼.
맞아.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많이, 많이. 양파리.
양파린. 한입 베어 물면 스마일이 돼요. 레이가 껴가지고 괜히 불렀어요. 차 빼다가 걸려가지고. 엄마 진짜 편하다. <laughs> 와서 차 빠지고 저기 있어요. <laughs> 아, 아 진짜 크다. 차보다 더 크다.
다나 그거 정리하는 거야?
아빠, 꼬당 거 어디 있어요?
다나 이따가 어린이집 갔다 오면은 엄마가 여기 선물 탁 해줄게. 이쪽에.
이거 다 먹고 있을 거야.
아빠 보줄게. 계속 보자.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
따뜻해.
여기 있는 책들부터 여기 빨래바구니에 일단 <laughs> 다 넣어줄 거예요. 저희가 이제 집에 방 세 개를 다 침실로 쓰고 있거든요. 안방에도 침대가 있고 다나솔라 방에도 침대가 있고 하나는 이제 삼촌이 저희 집에서 같이 사니까 삼촌 방이어가지고 다 침실로 쓰니까 아이들만의 뭐 놀 공간? 공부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책이나 물건들을 거실로 빼줬는데 다나솔라가 이제 점점 클수록 교구들도 많아질 테고 공부할 공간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이참에 분위기를 한번 싹 바꿔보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따라라라란. 이렇게 설치가 끝났는데 늘 같이 노는 쌍둥이에게 한샘에서 작은 공간을 선물해 주셨어요. 거실을 반으로 나눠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훨씬 깔끔하고 좋은 것 같네요. 방이 남는 게 하나가 있으면 거기에다가 몰아서 넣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난리예요, 난리. 장난감도 지금 여기에 다 찌부되어 있는데 이걸 드디어 꺼내서 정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자, 드디어 수납장 <laughs> 정리를 다 했습니다. 일단은 요 수납장, 이미 한샘에서 엄청 유명한 수납장이잖아요. 거의 육아 필수템이라고 할 정도로 집에 하나씩 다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거를 이제서야 이 좋은 수납장을 집에 들였네요. 출산할 때부터 썼더라면은 다 자란 아기 손수건이나 부피 큰 기저귀 같은 것까지 싹 수납할 수 있어서 공간이 훨씬 더 깔끔했을 것 같아요. 맨 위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붕 형태로 할 수 있는 상부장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골라봤어요. 여기 부피가 큰 박스가 있고 작은 박스가 있는데 큰 박스에는 기저귀, 여기에는 이제 부피가 큰 인형이랑 작은 수납장에는 다나솔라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블럭 같은 거를 넣었어요. 여기 다나솔라가 주로 좋아하는 낚시놀이랑 블럭. 지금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걸려요. 아이들이 이거를 막 열 때 이게 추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 보면은 이 안에 레일에 박스를 잡아주는 락장치가 있어서 박스를 끝까지 잡아당겨도 추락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보이지 않게 바로 감춰버리는 매직. 제일 위에는 이렇게 선반도 있어서 책도 같이 수납해줬어요.
이전까지는 집에서 주로 장난감을 그냥 가지고 놀거나 미끄럼틀을 타는 활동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다나솔라가 두 살이어가지고 집에서 책을 읽고 교육해야 하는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꼭 만들어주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둘이 함께 써도 넉넉한 사이즈의 테이블을 찾았습니다. 아이가 둘 이상인 집이라면은 테이블 사이즈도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일단은 사이즈가 이게 진짜 넉넉해요. 게다가 이게 지금 높낮이 조절도 가능해서 아까 전에 그 설치 기사님이 이 높낮이 조절하는 거를 보여주셨거든요.
이 플러그 이 하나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끼워주는.
아, 네네네네네. 이런 식으로 높이 조절까지 가능해서 아이 성장에 맞춰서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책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는 요렇게 두 개를 골라봤는데 저희가 설치한 전면 책장이랑 멀티장은 높이랑 딱 맞는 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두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전면 책장은 책 표지가 보여서 다나솔라가 좋아하는 책들을 이렇게 손이 닿는 높이에 꽂아줬어요. 지금 이 테이블 앞에 설치한 타공판에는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나 단어 카드 같은 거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석으로 된 장난감들이 아직까지는 많지 않아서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이렇게 붙어요. <laughs> 이렇게. 이 멀티장 타공판형도 옆에 추가해서 장난감부터 이렇게 수납까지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어요.
나나. 응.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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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laughs> 유나. <laughs> 누나가 아니라 유나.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laughs> 솔라 뭐가 그렇게 좋아? 어? 뭐가 좋은데?
누나, 누나.
유나가 그렇게 좋아?
응.
음. 우리 집에 뭐가 있어. 지금 우리 집에 엄마가 집을 바꿔놨어.
바꿔놨어?
어, 다나솔라 집을 엄마가 바꿔버렸어. 어, 우리 집이 바뀌었어.
바꿔발랐어? 아니야.
응? 아이고.
야, 야.
뭐야? 응? 근데 거기 의자인지 알고 올라간 거야? 거기 의자인지 어떻게 알았어? 엄마 얘기도 안 해줬는데요? 응?
김치하는 거예요.
김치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laughs> 거기 앉아서 김치 하는 거예요?
음.
우와, 어떤 거? 어떤 거? 솔라야 양보해줘 해야지.
또라야 남부에도
그러면 솔라는 뭐라고 해야 돼, 다나한테? 알겠어, 양보해줄게. 이렇게 해야지.
알겠어. 남부해줄게.
<laughs> 솔라야, 다나가 양보해달래잖아. 빨리 양보해줘, 다나한테. 얼른.
알겠어. 남부해줄게.
<laughs>
알겠어. 다음에 남부해줄게.
솔라 색채 공부 잘하네.
또 이거 누르면 되다.
<laughs> 자세도 좋아, 솔라. <laughs> 특히 이 테이블 세트는 한샘몰에서 출시 전 삼 주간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내용 참고해주세요.
귀엽게 뺄것 우 탱그다 우 탱그다 따까다 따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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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우
다나 그거 뭐야?
야우
여우? 여우야? 와, 여우구나.
고구마.
고구마야?
응.
방금 여우라며. 여우야, 고구마야?
고구마야.
고구마야?
고구마야.
어? 그게 뭐야?
나 깜짝 놀랐어.
너 깜짝 놀랬어? 왜, 왜 깜짝 놀랬는데?
나가서.
나가서?
응. 아니. 잠깐만. 따라봐.
안 잡는데, 안 잡는데, 다나. 안 잡는데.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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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멍멍이 없네? 야, 여기 비니랑 초코 있네? 그치? 안녕히 가서. <laughs>
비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안에.
<laughs>
여기 있네.
없는 줄 알고, 없는 줄 알고 몰라 그랬거든.
여기 있어.
여기 있지?
맞아요.
음.
맞아요.
솔라 매워? 다나 매워? 다나는 안 맵대. 다나는 잘 먹는데? 다나는 먹태깡 잘 먹는데? 다나 너 안 매워?
다음에 먹태깡 광고 좀 해주라. 삼촌 맨날 먹게.
너 먹태깡 좋아해?
응.
다나야, 너 안 매워? 이거 무려 청양마요가 들어가 있는 맛인데? <laughs>
그러면은 아 매워 안 해. 자, 매워 안 하지? 먹으니까 매워 안 하지?
먹을래.
먹을래?
이거? 그래, 사나 이거 먹어.
이것도 한 번 더 먹어.
아, 너 먹태깡 오늘 잘 먹어? 그거 뭐 맵잖아. 응? 아이 매워 안 해? 다나 안 맵대. 먹태깡.
매워.
너 맵지?
응.
근데 다나는 먹태깡이 안 맵대.
응.
어떡해?
응.
다나 먹태깡이 안 맵대. 매워? 아이스크림 줄게.
야, 매운 거 먹고 딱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는 것도 엄마 똑 닮았네.
아까 하나 줄 거야?
하요가 롤러코스터 타는 거 보는 중이지. 아기 상어구나.
<laughs> 그렇게 좋아요?